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핑크소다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이런 물품들이 들어있고요. 다른 분들 교환하시는 거 보면 되게 이렇게 상자로도 되게 주시고 되게 푸짐하게 주시는데 저희는 실친끼리 교환을 해서 약간 좀 적고요. 다른 분들에 비해 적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물건은 빨간색 파스텔이고요. 예쁘게 조금 잘라주려고 잘라주려고 했는데 잘 안 잘렸고요. 핑크소다님이 파스텔이 빨간색 파스텔이 없다고 하셔서 조금 주었어요. 그 다음에는 수제 그릇 세트인데 여기는 오븐틀, 이거는 피자 그거 피자 그 아래에다가 받치는 거 있잖아요. 그거고요. 여기 뒤에는 이렇게 천정으로 만든 그릇이 접시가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다음에는 여기 체크리스트하고 쪽지, 편지고요. 다음에는 레인보우 룸 세트, 이거는 여자 색깔의 고무줄하고 남자 색깔의 고무줄, 그러니까 약간 밝고 어두운 색상의 고무줄과 U자형 플래닛 코바늘, 그리고 C클립이나 S클립이 들어있어요. 이쑤시개랑 면봉 세트이고요. 소소 먹거리, 여기는 추파춥스 오렌지맛 미니랑 마이쮸 그 스무디 맛하고 체리마루 하고 우유맛 사탕 두 개 들어있고요. 표현지에 넣는 통, 문구 세트, 여기는 별거 안 들어있고요. 그냥 여기 고기 모양의 지우개랑 고체 형광펜 핑크색, 핑크소다님 핑크색 좋아하셔서 핑크색 넣어드렸고요. 검정색 볼펜과 연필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연필 깍지도 들어있어요. 노란색 생모래도 있고요. 점토나 클레이 세트인데 여기 안에는 이렇게 아이클레이 흰색, 아이클레이 빨간색, 아이클레이 보라색, 아이클레이 노란색, 마지막으로 천사점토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제랑 고기 토핑 믹스인데요. 안에는 이렇게 완두콩 토핑, 토핑 네 개, 레몬 토핑 두껍게 하나, 이렇게 고기 토핑, 시리얼 토핑, 아이폼, 아니 퍼니폼 초록색으로 만든 샐러드 토핑, 퍼니폼 빨간색으로 만든 산딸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스티커 메모지 견출지 지퍼백 세트가 있고요. 안에는 이런 조그마한 견출지 여섯 개, 이렇게 큼지막한 견출지 여섯 개, 리락쿠마 메모지 한 개, 이런 주니어 네이버 스티커 한 개, 스티커 믹스, 이렇게 고양이가 그려진 메모지 두 장 있고요. 이건 에버랜드에서 구매한 거예요. 여러 종류의 지퍼백, 미키마우스 메모지 한 장과 doily paper 한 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그거 제일 기대되는 디아이와이 세트가 있습니다. 안에는 레모네이드 디아이와이, 딸기 주스 디아이와이, 와플 디아이와이, 그리고 망고빙수 디아이와이가 있습니다. 이로써 소개 영상은 끝이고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후딱후딱 넘어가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